아모스 8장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내게 이와 같이 보이셨느니라. 보라, 여름과일 한 광주리니라. 그가 말씀하시되 아모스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이르되 여름과일 한 광주리니이다 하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 백성 이스라엘의 끝이 이르렀은즉 내가 다시는 그를 용서하지 아니하리니 그날에 궁전의 노래가 애곡으로 변할 것이며 곳곳에 시체가 많아서 사람이 잠잠히 그 시체들을 내어 버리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가난한 자를 삼키며 땅에 힘없는 자를 망하게 하려는 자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가 이르기를 월삭이 언제 지나서 우리가 곡식을 팔며 안식일이 언제 지나서 우리가 밀을 내게 할고 에바를 작게 하고 세겔을 크게 하여 거짓 저울로 속이며 은으로 힘없는 자를 사며 신 한 켤레로 가난한 자를 사며 찌꺼기 밀을 팔자 하는도다. 여호와께서 야곱의 영광을 두고 맹세하시되 내가 그들의 모든 행위를 절대로 잊지 아니하리라 하셨나니 이로 말미암아 땅이 떨지 않겠으며 그 가운데 모든 주민이 애통하지 않겠느냐. 온 땅이 강의 넘침같이 솟아오르며 애굽 강같이 뛰놀다가 낮아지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내가 해를 대낮에 지게 하여 백주의 땅을 캄캄하게 하며 너희 절기를 애통으로 너희 모든 노래를 애곡으로 변하게 하며 모든 사람에게 굵은 베로 허리를 동이게 하며 모든 머리를 대머리가 되게 하며 독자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애통하듯 하게 하며 결국은 곤고한 날과 같게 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사람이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북쪽에서 동쪽까지 비틀거리며 여호와의 말씀을 구하려고 돌아다녀도 얻지 못하리니 그날의 아름다운 처녀와 젊은 남자가 다 갈하여 쓰러지리라. 사마리아의 죄된 우상을 두고 맹세하여 이르기를 단아 네 신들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라 하거나 브엘세바가 위하는 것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라 하는 사람은 엎드러지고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라. 아멘. 예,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즐겁고 복된 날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대합니다. 이제 가난한 자를 삼키는 자들아, 오늘 4절의 말씀, 가난한 자를 삼키며 땅에 힘없는 자를 망하게 하려는 자들에게 주시는 그런 경고의 말씀입니다. 여로보암 시대, 아모스 시대는 그야말로 부강하고 번영의 시대라 그랬는데 그 부자들, 부유하고 권력을 가진 자들이 가난한 자를 삼키고 힘없는 자들을 괴롭히는 그런 거에 대한 책망의 말씀입니다.
1절부터 3절은 이제 네 번째 환상입니다. 7장에 세 가지 환상, 메뚜기 재앙, 불심판, 다림줄 심판이 있었는데 네 번째 환상이 나오고, 또 4절부터 6절은 이스라엘의 죄를 고발합니다. 그리고 7절부터는 그 죄에 대한 징벌, 죄에 대한 심판의 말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1절부터 3절까지의 내용은 네 번째 환상인데 여름 과일 한 광주리의 환상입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와 같이 보이셨느니라. 아모스에게 보여준 환상은 뭐냐? 여름 과일 한 광주리라. 그러면서 여름 과일 한 광주리, 여름 과일이 뭐가 있을까요? 뭐 포도는 가을인가요? <laughs> 아무튼 또 뭐 수박은 뭐 과일 아니고 채소인데요. <laughs> 뭐 그러고 아무튼 뭐 여름에 날 수 있는 온갖 뭐 여러 가지 좋은 과일들 한 광주리를 보여줬어요. 근데 그 여름 과일 한 광주리의 의미가 뭔가? 내게 이르시되 내 백성 이스라엘의 끝이 이르렀다. 이스라엘의 끝이 이르렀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여름 과일 한 광주리를 보여주셨습니다. 왜냐하면은 여름 과일이라는 히브리 말과 끝이라는 말이 거의 발음이 같대요. 여름 과일이라는 말과 끝이라는 히브리 말이 전혀 의미는 다릅니다만은 발음이 비슷해서 사람들이 그렇게 들릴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의 끝이 이르렀다. 다시는 용서하지 아니하리라. 내 백성 이스라엘의 끝이 이르렀은즉 내가 다시는 그를 용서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다시는 용서하지 않겠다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궁전의 노래가 애곡으로 변하고 시체가 많을 것이다. 이렇게 이스라엘이 망할 것이다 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왜 그들이 망하게 됐는지 그들의 죄, 이스라엘의 죄를 4절부터 6절까지 고발하고 있습니다. 가난한 자를 삼키며 힘없는 자들을 망하게 했다는 것이죠. 5절에 보면 너희가 이르기를 월삭이 언제 지나서 우리가 곡식을 팔며 안식일이 언제 지나서 우리가 밀을 내게 할고. 월삭이나 안식일에는 일을 할 수 없습니다. 장사를 할 수 없습니다. 그날은 쉬어야 됩니다. 빨리 주일 지나고 얼른 장사해야 되는데, 빨리 이게 월삭 지나고 안식일 지나면 빨리 장사해야 되는데, 빨리 장사를 해서 돈을 벌어야 된다는 것이죠. 근데 정상적으로 돈을 버는 게 아닙니다. 매점매석을 하거나 또 사람을 속입니다. 에바를 작게 하고 세겔을 크게 하여 물건을 살 때는 큰 되를 쓰고 팔 때는 작은 되를 쓰고, 그게 눈에 보이기에는 차이가 없어 보여도요, 그게 쌓이고 쌓이면 굉장히 양이 많아지는 거죠.
물건을 팔 때도 자, 한 대 쌀 한 대 드리겠습니다 하는데 엄지손가락을 푹 쌀 대 속에다가 집어넣고 주면 그만큼 쌀이 적게 가는 거지요. 같은 값을 받고 이런 식으로 에바를 작게 하고 세겔을 크게 하고 거짓 저울로 속이며, 거짓 저울로 속인다. 사기쳐서 돈을 버는 거죠. 은으로 힘없는 자를 사고 신 한 켤레로 가난한 자를 사서 찌꺼기 밀을 팔자고 말을 합니다. 이런 죄에 대해서 하나님이 용서하지 않고 심판하겠다고 예고하십니다. 7절에 내가 그들의 모든 행위를 절대로 잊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굉장히 화가 나셨습니다. 내가 그들의 이 죄를, 남을 속이고 속여서 팔고 노동력을 착취하고 이런 죄를 내가 절대 잊지 아니하리라. 용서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의 어떤 결기가 느껴지는 표현이 두 군데나 나오죠. 아까 앞에서는 절대로 용서하지 않겠다. 다시는 용서하지 않겠다 그랬고, 여기에서는 잊지 않겠다. 그들의 모든 행위를 절대로 잊지 아니하리라. 이 절대로라는 말을 잘 쓰지 않는데 하나님께서 얼마나 화가 나셨는지, 내가 요놈들의 이 죄를 절대로 잊지 않겠다. 절대로 용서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 화가 단단히 나셨습니다. 그들은 떨고 애통할 것이다. 백주가 백주에 캄캄하게 할 것이다. 애통과 애곡의 날이 되게 하리라. 특히 10절에 보면은 독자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애통하듯 하게 할 것이다. 독자의 죽음으로 애통하게 될 것이다. 독자의 죽음이 언제 나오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그 나오던 날 밤, 그 유월절 그날 밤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죽음의 사자가 애굽 땅에 들이닥쳤습니다. 그리고 애굽의 모든 독자들, 장자들을 다 쳐 죽이는 것입니다. 그런데 양의 피가 발라져 있는, 양의 피가 문지방에 문설주에 발라져 있는 이스라엘 집들은 그 죽음의 사자가 건너 뛰어 넘어간 거예요. 살려주셨습니다. 그런데 독자가 죽는다는 말은 이제 살려주지 않겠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죽이지 않고, 장자를 죽이지 않고 독자를 죽이지 않고 그냥 건너뛰었는데, 너희가 독자의 죽음으로 애통한다, 이 말은 더 이상 용서하지 않겠다. 너희들도 애굽 사람들이 당했던 그 독자의 죽음을 맛보게 될 것이다. 더 이상 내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 이방인 취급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애굽 사람들 대하듯이 대하겠다. 하나님의 심판이 건너뛰지 않을 것이다. 독자의 죽음으로 너희들이 애통하게 될 것이다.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해 기갈을 느낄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구하러 돌아다녀도 얻지 못할 것이다. 다 갈아여 쓰러질 것이다. 말씀의 기근, 말씀이 없는 그런 기근을 너희들이 겪게 될 것이다. 가장 심각하고 고통스러운 재난이 말씀의 기갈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 없는 그런 기근을 맞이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 여름 과일 한 광주리 환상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끝이 임박했음을 경고합니다. 기쁨이 슬픔이 될 것이고 즐거운 노래가 애곡으로, 슬픈 노래로 변할 것이다. 길거리에는 시체와 피가 가득할 것이다. 하나님의 심판은 피할 수도 없고 막을 수도 없고 돌이킬 수도 없다. 절대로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더 이상 잊지 않을 것이다. 이스라엘이 죄를 지으면 그 땅이 더러워지고 땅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토해낸다. 이것이 레위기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지으면 그들이 살고 있는 땅이 더러워지고 땅은 그들을 토해낸다. 가나안 족속들이 쫓겨난 것도 땅이 그들을 토해낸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렇게 가혹하게 대할 것이다. 이제는 끝이다. 끝이다. 4절에 보면은 이스라엘의 죄를 고백하죠. 고발하죠. 가난한 자를 삼키고 힘없는 자를 망하게 하는 자들아. 5절 내용을 보면은 이 사람들은 자기 유익을 위해서라면 못할 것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가난한 자를 억압하고 약탈하고 강탈하고, 거기 보면은 월삭과 안식일이 언제 지나서 우리가 곡식을 팔까? 그들은 안식일과 월삭을 철저히 지킨 사람들입니다. 안식일 일을 안 했습니다. 매월 첫날 월삭에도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아주 율법을 철저히 지킨다고 지키는 사람들입니다. 열심히 안식일을 지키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던 사람들입니다. 빨리 이 안식일 끝나고 장사해야 되는데, 월삭 지나고 장사해야 되는데, 곡식을 팔기 위해서 얼른 월삭과 안식일이 지나가기를 기다렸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월삭이 지나자마자, 안식일이 지나자마자 사기치기를 시작하는 겁니다. 저울을 속이고 되를 속여서 장사를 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예배 시간에는 거룩하게 아주 신실하게 하나님 찬양하고 예배하다가 예배당 끝나고 나가자마자 온갖 악을 행하는, 자기 유익을 위해서 남을 속이고 또 강탈하고 괴롭히고, 6절에 보시면 은으로 힘없는 자를 사며 신 한 켤레로 가난한 자를 사며 찌꺼기 밀을 팔자 하는도다. 찌꺼기 밀을 팔자 하는도다. 악덕업자들입니다. 싼 값에 노동력을 착취하는 사람들이죠. 일꾼을 불러서 이제 일을 시킵니다. 밀을 추수하거나 뭐 쌀을, 보리를 추수하거나 추수를 하는데 양을 키우거나 하루 종일 일을 시켜요. 저녁까지 일을 시킵니다. 밤 늦게까지 일을 시켰어요. 그리고 품삯을 주는데 찌꺼기, 좋은 거 다 팔고 찌꺼기 남은 거, 밀에 찌꺼기 밀을 팔자. 이 찌꺼기 밀로 품삯을 그냥 대신하자. 어이 김씨, 오늘 하루 종일 수고했어. 이거 하루 품삯이 하고 주는데 찌꺼기 밀을 준단 말이죠. 노동력을 착취하는 악덕업자들입니다. 하루 종일 밤늦게까지 일 시켜놓고 돈 대신에 찌꺼기 밀을 주는, 그리고 신발 한 켤레만 주는, 신발 두 켤레도 아니고 하루 종일 일 시키고 겨우 다 떨어진 신발 한 켤레 주는 그런 악한 자들이었습니다. 우리는 착한 사람만 어려운 사람을 돌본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연약한 자를 돌보고 선을 행하는 것은 착함 때문이 아니라 공의를 행하는 겁니다. 우리가 착하기 때문에 어려운 사람을 돕는 것이 아니고요. 어려운 이웃을 돌보고 관심을 갖고 도와주는 것은 하나님의 공의를 이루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우리 스스로는 죄값을 치를 수 없기 때문에 우리의 죄값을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대신 치러주셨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공의를 이룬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의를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어려운 사람을 돌보고 연약한 자들을 돕는 것이죠. 그냥 내가 착해서 그런 것이 결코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공의를 행하신 분이고 우리에게 그 하나님의 공의를 이루는 본을 보여주신 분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오늘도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실천하는 참다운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